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한 몸된 교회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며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사도 바울은 자신을 주 안에서 갇힌 사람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사도 바울은 사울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 그들을 옥에 가두고 또 죽이는 것이 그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빛 가운데 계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예수님이 구주이신 것과 메시아이신 것과 그리스도이신 것을 그가 알고 나서 그는 스스로 이제 예수님께 갇힌 자가 되었다. 주 안에서 갇힌 자가 된 사도 바울이다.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습니다. 갇힌 자일 뿐만 아니라 사도가 되었다. 이방을 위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가 자기의 정체성을 밝혔을 때 자신의 그 갇힘을 통하여 전도의 문이 열리고 복음의 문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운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공동체의 한 구성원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우리가 교회의 구성원이 되었을 때, 교회 가족이 되었을 때 우리는 각자의 은사를 통하여 서로를 돕고 공동체를 세우게 됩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교회 안에 모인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하여 성령 하나님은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통일되게 하십니다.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그리고 주님도 믿음도 세례도 하나이며 우리 모두의 아버지이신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해 일하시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하나된 통일된 우리가 각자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첫 번째는 오래 참는 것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 안에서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한 몸 된 교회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리스도의 지도를 통하여 온몸이 완전하게 서로 조화되고 각 지체가 그 기능대로 다른 지체를 도와서 온몸이 건강하게 자라고 사랑으로 그 몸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생명공동체, 유기체이기 때문에 살아있어서 성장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사랑 안에서 세워진다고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Korean Living Bible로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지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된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교회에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교회에서 행하시고 예수님께서 교회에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실천하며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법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믿음과 그 가르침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지도하실 때 교회는 건강하게 자라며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한 몸이 되어 통일이 되어 한 몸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지도하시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한 몸 되어 성장하고 세워져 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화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화목을 통하여 세상을 화평으로 섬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세상의 화평으로 세워져 나가는 한 몸된 교회로 세워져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